피카 피카! 피카츄! 페이 초이초이 초이 그림방송! 초이가 태블릿 펜을 득템했어요. 초이의 자화상을 그려보려고 해요. 최초로 공개되는 초이의 그림 실력이에요. 초이의 색깔들을 나열을 해볼게요. 먼저 핑크색, 핑크, 핑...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커다랗게. 여기 초이의 머리 색깔을 그려줍니다. 초이의 민트 색깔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초이의 피부 색깔을 쪽쪽쪽쪽, 그리고 검정 색깔. 네, 초이의 색깔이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이제 그림을 그려볼게요. 일단 윤곽선을 잡아줍니다. 자, 이 비싼 타블렛 펜을 위력을 보여주겠어. 이거, 이거, 이거. 아유, 이건 뭐야? 이상한 거 떴어? 자, 여기에 꽁지머리를 이렇게. 아이고, 왜 이렇게 그리기 힘드냐? 아, 잠깐만요. 타블렛 대신에 먼저 그림판으로 예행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이 앞머리, 앞머리 완성. 초이 대두 같아. 야야야, 꽁지머리. 초이 얼굴. 빵떡. 여기 초이는 머리를 땄어요. 이렇게 머리를 땄어요. 그리고 리본. 뿅뿅뿅뿅. 그리고 흘러내리는 머리. 웨이브 파마예요. 냥냥. 자, 이제 눈을 그려줄게요. 음, 눈, 눈썹, 눈썹. 그리고 여기 초이 하트가 있어요. 아, 눈부터 그리고 초이는 눈을 이렇게 그릴 거예요. 속눈썹. 끼욱끼욱끼욱. 하트는 좀 이따가 색깔 해서 그릴게. 그리고 입, 끼, 귀여워. <laughs> 초이 귀여워. 그리고 여기에 조커! 조커. 그리고 여러분 이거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 온음표예요. 높은 자리표, 낮은 자리표 막 그런 거 할 때 음악 기호. 왜냐면 초이는 음악을 사랑하기 때문에. 쩝, 쩝, 쩝. 뭔가 좀 커진 것 같은데 옷깃이. 어, 어. 에이, 모르겠다. 완성! 자, 그림이 스케치가 끝났습니다. 이제 색깔을 그려줄게요. 물감을 선택하고 스포이드를 한 다음에 <laughs> 이거 아니야. 일단 리본, 리본부터 슉슉슉슉 축하. 피부도 슉슉슉슉. 뭐야! 어디가 뚫렸을까? 여기가 뚫렸죠? 뚫린 데 없어요, 이제.
히히히히히. 이제 볼따구 브러쉬를 칠해줄 거예요. 끼우 끼우. 그리고 이 초이는 여기 하트가 있어요. 눈 옆에. 확대해서 봐야 알지만 이렇게 눈에 하트. 그리고 핑크 색깔로 이렇게 반 있어요. 그리고 머리는 칠해야 돼. 어떻게? 이렇게 수작업으로 칠해줄게요. 초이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초이 초상화 완성! 박수! 대단해! 대단해! 반쯤. 아, 타블렛으로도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마우스 버전이고요. 타블렛 버전 펜 꺼내 들었습니다. 꼬랑지, 머리 쭉쭉쫙 쫙. 왜 타블렛 쓰는데 그림이 퇴화한 것 같지? 왜 그림이 <laughs> 퇴화한 것 같지? <laughs> 인간은 도구를 쓰라 그랬어. 나는 인간이 아니지만 초이가 이상해져가. 짜이야이 문어 문어 같은 머리카락도 그려주고. <laughs> 와이, 초이야 미안해. <laughs> 초이 화났다. 색감을 넣어줄게요. 자, 먼저 민트 색깔. 요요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요. 여기도 하트 하트. 여기도 하트. <laughs> 아니 뭔가 근데 이거 피카소 작품 같지 않아요? 초이가 한 달밖에 안 돼서 그림 실력이 있다굽니다. 절대 컨셉이 아닙니다. 타블렛으로 초이 저, 초, 초화상 초사, 초상화 완성했다. 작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마우스, 이 번 고급 타블렛. 아! 댓글로 어떤 게 더 잘 그렸는지 많이 써주세요. 보너스! 소희가 다이스키하는 와나나님, 와나나님 팬아트 그려드릴게요. 저희가 안티팬 아니에요. 와나나, 바나나, 바나나. 호이. 오, 잘 그렸어, 잘 그렸어. <laughs> 와! 눈알, 요요요요요. 초롱초롱한 눈알이 포인트입니다. 오, 잘 그렸어. 초이보다 더 잘 그렸어. 야예. 코. 야, 야, 와나나, 와나나. 그리고 여기 가운데 줄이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마지막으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 완성! 와나나! 와나나! 안티팬 아니에요. 다음은 초이 밍밍이 진짜 짱 잘 그려요. 먼저 커다란 원을 그려줍니다. 근데 좀 찌부러져 있어야 돼. 빠바빠바바바바바. 잘 그렸어. 그 다음에 조금 찌그러져 있는 원을 또 하나 안에다 그려줍니다. 빠바빠바바바바바. 그리고 입. 우야!
쭈짜 윙윙이 까르 까르르 까르 까르르 윙윙이 <laughs> 윙윙이 와나나 팬아트예요? 안티팬 아니에요? 초이 팬이에요? 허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초이가 다이스키하는 피카츄 그리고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왜 피카 피카 뿔따구 뿔따구 야. 그리고 피카츄 입이 진짜 귀엽게 생겼어. 피카 이제 몸통 노란 뚱땡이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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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노란 뚱땡이야. 피카 피카. 피카츄는 이렇게 색을 채워주기만 하면 완성돼요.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츄. 그러면 <laughs> 초이 그림방송 여기까지. 다음에는 그림 실력 좀 더 키워서 올게요. 안녕. 피카. 초이의 다른 영상은 이쪽에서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구독도 한 번씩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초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안녕.